전 나는 슈그에게 친추를 걸었다. 이게 뭐지? 우선 친구 추가부터. 안녕하세요, 슈그님. 이 사진 대체 뭘까? 아유?
안녕하세요, 슈그입니다. 오늘은 자신이 원하는 프로필 사진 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온라인이 아닌 싱글 캐릭터로 접속을 합니다. 온라인 접속한 상태로 절대로 하시면 안됩니다. 왜냐하면 프로그램을 써야 하기 때문이죠. 물론 온라인 상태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게임 자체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만약을 위해서입니다. 싱글 캐릭터를 접속하셨다면 락스타 홈페이지로 갑니다. 우측 상단의 사진을 클릭하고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 후 아바타를 클릭해주시고 셀피와 머그샷을 클릭합니다. 그 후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예정인데 두 개의 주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는 주로 모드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아시는 사이트, 두 번째는 프로그램을 만든 실제 사이트입니다. 저는 두 번째 사이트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다 받고 실행을 누르면 윈도우 10 기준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없게 합니다. 하지만 추가 정보를 클릭하면 이처럼 실행이 가능해집니다. Close를 누르고 맨 밑에 이걸 클릭해 줍니다. 갤러리에 사진이 없다면 이처럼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Import file을 누릅니다. 그 후 프로필로 쓸 사진을 클릭하고 OK를 눌러줍니다. 게임상으로 들어가 ESC키를 누르고 우측으로 조금만 더 가보면 갤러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갤러리에 있어야 될 사진이 없습니다. 이유는 사진을 한 장도 찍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처럼 사진을 찍고 갤러리에 들어가 보면 방금 찍은 사진과 프로그램으로 올린 사진이 있습니다. 해당 사진을 클릭하고 컨트롤을 누르고 얘를 눌러주시면 사이트에 업로드가 됩니다. 다시 사이트로 가서 셀피와 머그샷을 클릭해주면 없죠? 다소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이렇게 사진이 들어왔지만 아바타로 설정하니 딱 안 맞죠? 이유는 설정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뷰 프로그램을 들어가서 import를 눌러주시고 이 기능을 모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게임으로 들어가서 기존에 있던 사진은 탭을 눌러 삭제를 합니다. 여기서 삭제를 하는 이유는 처음 사이트에 올렸던 사진을 삭제하지 않으면 다른 사진을 사이트에 업로드해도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 방금 import한 사진을 다시 업로드합니다. 사진을 클릭하면 이처럼 좌측에 검은색 여백이 생기지만 실제로 저장해서 보면 이처럼 깔끔하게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사진을 늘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포토샵을 통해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원하는 사진을 불러와서 이 빨간 테두리 안에 맞췄습니다. 포토샵을 가지고 있는 분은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 넣어두었으니 받으셔서 예쁘게 꾸며보세요. 포토샵으로 작업을 끝낸 사진은 별도의 체크 없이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상당히 차이가 나죠.
와우.
참고로 변경을 하면 이처럼 적용 시간이 걸릴 때가 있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그만한 팁! 그림판으로 여백을 줄일 때 선택도를 이용해 원하는 위치까지 끈 다음 옆에 잘라내기를 눌러주시면 이처럼 깔끔하게 잘립니다. 그리고 그림판 3D 편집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자르기를 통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도 있죠.